낭만임장은 낙성대를 갑니다. 낙성대. 낙성대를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손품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은 요 낙성대 일대는 이게 지금 행정동으로 어 이름을 이제 낙성대동, 그 다음에 인헌동 이렇게 해서 이름을 바꾼 동네가 낙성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낙성대역을 또 다른 말로 강감찬역이라고 하죠. 강감찬역. 그래서 이제 어 강감찬역이라고도 하면서 요 지역에 대해서 어 그 강감찬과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예, 많죠. 그래서 이제 요 지역들의 이제 특징도 한번은 잘 생각을 해보면은 좋은데, 어저께 이제 그 제가 이제 연애한테도 이제 막 물어보고 여기까지 했는데, 요 주변의 이제 특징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까치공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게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산, 언덕. 이제 어마어마한 언덕이죠. 그리고 여기 효강공 이정, 이정영 묘역, 여기 보면은 여기 임당정공 신도비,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어, 묘들도 많고 어, 그런 지역 중에 하나죠. 그 위쪽에는 지금 보면은 여기 국립현충원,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는 어, 주택보다는 묘소로 많이 어, 이용됐던 지역 중에 하나고, 그리고 요 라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조선시대 어, 우리 이제 유명한 음, 왕자 중에 하나가 뭐 여러 명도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양녕대군이랑 효령대군이랑 어, 얽히고 설키고 한 동네가 또 이 동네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근처에 당연히 예전에는 전주이씨들이 많이 또 살기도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지역의 이제 특징을 고려했을 때 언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는 어, 이 국가 개발할 때 어, 최우선 지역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판자촌 등 어, 베드타운이 형성되고 그렇게 삶이 에, 녹록한 삶을 어, 여력이 되는 사시는 분들이 사시는 게 아니라 좀 경제적으로 힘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살던 동네가 이 동네죠. 이 근처가 대부분이. 그리고 이 동네 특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협곡처럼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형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형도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거뭇거뭇한 데가 다 언덕입니다. 언덕. 그리고 거뭇거뭇하지 않고 역을 중심으로 내려오는 데가 평지를 이루고 있는데, 제가 그 지형도 잘 활용은 안 하는데 요 지역은 지형도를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낙성대를 중심으로, 낙성대를 오늘 임장이니까 여기 중심으로 이렇게 해서 봉천역까지 이렇게 봐보면 여기 이렇게 시가지를 형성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만 어떻게 평지. 그리고 나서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도 그렇고 이쪽으로 올라가도 그렇고 다 그냥 언덕이 아니죠. 앞에다가 강아지, 이거 욕 아니라는 거 아시죠? 개자 붙인다고 해서 그거 지난번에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보세요. 개자가 강조의 의미지 욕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돼 있던 걸로 저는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개 언덕입니다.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는 언덕으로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역을 중심으로 평지 쪽에 뭐가 발달되어 있냐면은 상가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고, 지금 보면은 서울대 입구역에 보면은 샤로수길이라는 게 있는데, 이 샤로수길이 갑자기 빡 이렇게 생긴 거냐? 그거 아닙니다. 여기도 원래 평지 쪽에 상권이 있던 것들이 이 샤로수길이라는 테마 상권과 같이 엮이면서 상권이 형성이 됐던 거지, 아예 전무후무한, 어, 전무후무한 지역에 갑자기 뭐 신세계처럼 상권이 생긴 게 아니라 원래 여기는 상권이 원래 있었어요. 그런데 샤로수길이라고 하면서 젊은 애들이 선호하는 상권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샤로수길이라는 이름도 생기고 여기가 조금 더 특별해지는 상권으로 발달한 거죠. 여기 봉천역도 그렇고, 그 다음에 서울대 입구역도 그렇고, 여기 낙성대 입구역도 그렇고, 역을 중심으로 평지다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상권이 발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상권이 이제 발달을 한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역의 이제 특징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언덕 쪽에도 아파트가 있긴 한데, 언덕 쪽에 아파트가 있긴 한데 상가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양쪽에서 다 내려와서 어디서 상권을 이용하느냐 봤더니 서울대 입구역 주변, 여기도 상가로 포진이 돼 있어요. 여기도 행운, 어, 행운시장이라고도 얘기도 하고 다른 뭐 말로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요쪽 지역들에 보면은 상권이 이 평지 쪽으로 많이 발달돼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지역에 투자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포인트를 둬야 될 게 뭘까요? 세 가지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포인트. 세 가지 포인트. 이 지역에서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고 했었을 때 다들 좋아하는 건 이제 뭐 부동산 넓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아파트. 아파트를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을 거고, 그리고 이 지역에 대해서 생각나는 키워드.
일반적으로 생각나는 키워드가 일, 이, 삼이 있을 거고, 조금 이제 바꿔서 요것도 당연히 그 키워드가 되지만 오늘 라이브를 보면서 생각을 해볼 추가적인 키워드가 또 나오겠죠. 자, 어제 임장을 갔다 온 연애, 그리고 이 지역에 오랫동안 알고 파악을 하고, 어, 계시던 워키토키님. 자, 우선 키워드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자, 두 분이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요 지역의 낙성대 주변 지역 떠오르는 키워드는 뭘까요?